우리 김명수 씨 얘기해 볼까요? 우리 김명수 씨 누군지 딱 기억나세요? <laughs> 굉장히 갑자기 유명해진 분입니다. 사실은 문재인 정부 동안. 우리가 좀 기분이 나쁘긴 하지만 그래도 이분 좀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김명수 대법원장 얘기입니다. 오늘 저 시청자 여러분과 대법원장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김명수 6년, 김명수 대법원장의 임기가 지금 끝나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일단 언론들이 약간 기대에 차 있습니다. 김명수 6년을 어떻게 청산할 것이냐. 자, 김명수라는 분은 저는 이분 잘 모릅니다. 그런데 이분이 문재인 정권에 의해서 임명됐을 때 법조계의 평가들은 어떻게 저런 사람을 이런 평가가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존경받는 사람은 아니었다는 거죠. 임명 시부터. 그런데 지금 6년이 지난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각계에서 이 사람의 대법원장에 임명된 이후의 행적을 평가를 해보면 법원을 정치투쟁의 장으로 끌어들였다입니다. 그러니까 조선일보 칼럼을 쓰신 사회부장의 칼럼이 참 정리가 잘 돼 있어요. 사법이라는 것은 시청자 여러분, 정권은 바뀔 수 있고 정치적인 입장이 다르기 때문에 정권에 따라서 정책 방향은 달라지지만 법이 바뀌지 않는 이상 법을 어겼는지에 대한 판단은 사법부가 하는 것이고 그것은 다르면 안 된다. 그게 국가의 연속성이라는 거죠. 일관성과 연속성. 그러니까 정치적인 입장에 따라서 정책은 달라지는 게 당연하지만 사법은 달라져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대법원장 임기가 6년 아닙니까? 정권이 바뀌어도 그 연속성이 있도록. 사법 시스템은 다수결로 정치적으로 작동하는 민주주의와 다르다. 사법 시스템은 법에 의해서. 그래서 누가 재판을 하든 크게 다르지 않아야 된다. 그런데 지금 요즘 우리나라 그 재판을 받게 되는 사람들이 다 변호사한테 그거부터 묻는다는 거잖아요. 판사가 우리법 연구회냐, 인권법이냐. 이런 걸 묻는다는 건 뭐냐면 판사의 정치적 성향에 따라 판결이 달라진다. 우리 사법부가 망가졌다는 얘기죠. 국민들이 이걸 제일 먼저 아니까. 그 판사의 성향, 정치적인 성향이 법적인 판단을 달리하면 안 됨에도 불구하고 지난 6년 동안 이게 너무 심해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김명수라는 분은 그럼 개인적으로 이걸 어떻게 이런 걸 만들었냐? 이분이 그 주인공이에요. 이분이 이 우리법 출신이면서 인권법 연구회 초대회장, 이게 뭐냐? 법원 내에 사조직을 만들어서 이 사람들을 중용했다는 거거든요.
아니, 친목 모임을 만드는 것까지는 오케이. 근데 이게 친목 모임이 아니라 힘을 가진 사람이 이 모임에 있는 사람을 중용하는 순간 김영삼 대통령이 없앴던 하나회랑 똑같아지는 거죠. 군대 안에서의 하나회. 이제 이게 그 새 싸움이 되고 새 과시가 되고 자기들끼리 사조직이 돼서 전체 시스템을 좌지우지하는 거죠. 이걸 보시면 지금 일단 인원과 회원 명단 공개하라 그래도 공개도 안 했습니다. 근데 대략 한 400 얼마. 그러니까 전체 법관 중에 15%. 이 15%, 여기 들어간 15%는 어떤 사람일까요? 진짜 인권법이나 우리 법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라고 보기에는 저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조직에 들어가서 출세를 빨리 하겠다라고 생각하는 정치판사라고 그 비판받고 있는 사람, 비판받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들어갔다는 것은 뭔가 욕심인 거죠. 빨리 올라가고 싶다. 지금 이 사람들에 대해서 쓴 그 판사 한 분의 얘기를 보면 전국 법관회의를 주도했던 국제인권법 판사들은 야차 같았다. 그 양승태 대법원장 때 동료 법관들 탄핵시키고 그 사람들 쓰던 업무용 컴퓨터를 검찰에 넘겨주라고 난리를 쳤다. 야차 같았다는 표현을 썼어요. 오죽했으면 이렇겠나 싶습니다. 그런데 야차 같았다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냥 언제나 야차 같으면 그러려니 할 텐데 권순일 대법관, 지금 김만배한테 엄청 돈 많이 받은 사람이죠. 그리고 이재명 선거법 사건 때 그 재판 거래 의혹을 받은 권순일 대법관은 그 퇴직한 다음에도 매달 1,500만 원씩 통장에 꽂혔는데도 이 전국 법관 대표회의는 쥐죽은 듯 조용했다. 그러니까 양승태 사건 때는 완전 야차처럼 굴어놓고 권순일 때는 조용했다는 거죠. 이게 무슨 법관들의 조직이 이 모양이냐. 이게 정치 성향으로 가득 찬 법관이지. 이런 게 어떻게 전국 법관의 대표라고 이러고 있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국 뭐냐면 문재인 정권 때 무슨 일이 있었느냐. 지금 조국 사건, 그게 언제적 일이에요 도대체? 2019년 일이잖아요. 근데 조국 사건 아직 1심도 안 끝났습니다. 윤미향 사건도 아직 1심도 안 끝났습니다. 그리고 울산 선거 의혹, 선거 개입 의혹, 그것도 아직 1심도 안 끝났습니다. 그게 도대체 다 몇 년 된 일인데 지금 법원이 완전히 저거죠. 문재인 정권에서 있었던 주요 사건들, 문재인 정권에 불리했던 사건들을 다 미루고 미루고 또 미루고 아직 1심도 안 끝났습니다. 그래서 윤미향 씨가 지금 2020년이니까 2020년 그때 왜 국회의원 되기 전에 발생한 사건이잖아요. 미루고 미루고 미뤄서 국회의원 임기 다 끝나게 됐어요. 지금 거의. 네? 지금 1심이 아직도 끝나지도 않았으니까.
국회의원 월급을 지금 3년 동안 챙겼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지금 그 피의자가. 그러니까 법원이 지금 조직적으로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죠. 그리고 이 김명수 대법원이라는 사람 지난번 기억나시죠? 그 민주당이 탄핵할 거라고 왜 그 저 부장 판사인가요? 부장 판사를 사표 수리를 거부하고 나중에 그런 일 없었다고 발뺌하다가 녹취록이 나와서 아주 개망신을 당했습니다. 그 한 나라의 대법원장이라는 사람이 거짓말하다가 녹취록이 나와서 이게 까발려지는 이런 망신을 당했습니다. 자, 이분이 지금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 이분이 그런 6년이 이제 끝났다. 결과 우리나라는 지금 보셨죠? 민주당 지지자 중에서는 청담동 사건이 사실이라고 믿는 사람이 70%다. 그러니까 청담동 한동훈 장관 청담동 술자리 있잖아요. 그게 지금 그 본인이 잘못했다고 했잖아요. 본인 그 첼리스트 본인이. 그런데도 민주당 지지자의 70%가 아직도 한동훈 장관이 거짓말하고 있고 김의겸이 사실을 말했다고 믿고 있답니다. 이런 두 나라, 두 개로 쪼개진 나라는 책임이 정치도 크지만 사법부의 책임도 큽니다. 왜냐하면 정치적인 입장에 따라 판사들이 이 모양이니까요. 지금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서부터 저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의견을 나누려고 해요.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하냐면 이 사람의 지금 이분이 지금 얘기하는 해결책. 법원이 제발 정치를 벗어나도록 탈정치화. 그러니까 지금 이겁니다. 대법원장을 어떤 사람을 뽑아야 될까요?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은 우리 쪽에서 이게 문제인 거죠. 이분의 해결책은 탈정치화를 하기 위해서 적절한 사람을 뽑아야 된다. 그러니까 법조계 내에서 가장 대법원장으로 적합하다고 평가받는, 존경받는 사람, 그리고 이 완전히 정치판이 돼버린 법원을 개혁할 사람, 가장 법원답게 만들 사람을 데려와야 된다라는 주장입니다. 여기에 대한 아마 반대 의견은 이런 걸 거예요. 우리 쪽 사람을 해서 반대쪽을 청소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죠. 하나회처럼 척결해야 되는데 그 척결의 주체를 이제 대법원장을 어떤 사람을 앉힐 것이냐에 대한 문제죠. 그러니까 이 대법관하고 대법원장은 저는 약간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이 김명수라는 대법원장이 6년을 저렇게 우리 사법체계를 이렇게 망쳐놓은 것을 보면 대법원장의 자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이 최재혁 사회부장의 얘기하는 공정하고 중립적인 사람이 다음 대법원장으로 모셔졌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거 다 떠나서 지금 윤미향 씨가 3년 내내 국회의원 월급 다 챙겨갖고 그리고 9명의 보좌관을 누리면서 그 행세를 했고 그다음에 앞으로도 한동안 아마 임기를 끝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아직 1심도 안 끝났기 때문에. 저 울산 선거 개입도 저 문재인 청와대에 있었던 그 고위 그 참모들이 지금 15명인가요? 다 기소됐죠. 황운하 씨부터 해서 그 사람들 지금 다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다. 이 긴 시간 동안 이런 상황을 가져온 대법원장이라는 자리가 얼마나 중요한가 이제요. 그러니 우리 윤석열 정권은 이 사법부를 정상화시키기 위해서 정말 사법부 내에서 존경받는 분 데려왔으면 좋겠어요. 존경받고 이 사법부의 이런 그 정치물을 좀 빼고 법관으로서, 그러니까 법과 양심에 따라서 그 판결을 할 정치적인 입장 같은, 자기 마음속에 정치적인 입장이 있는 걸 어찌하겠습니까? 그러나 거기에 좌지우지 되지 않는 저런 사조직에 가서 좀 빨리 승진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 말고 정말 법과 양심에 따라서 판결을 내려서 사법부에 대한 국민의 믿음이, 이제는 정말 국민들이 제일 중요한 거 뭐겠어요? 우리법 연구회예요? 인권법 연구회예요? 이런 질문을 국민들이 하지 않는 그런 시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법부의 정상화라는 것은 바로 그런 거죠. 어떤 판사가 배정이 돼도 국민들이 크게 신경 쓰지 않는 그런 나라가 돼야 되는 거죠.